이 이벤트 정말 가능한 건지.
헤드폰이라고요. 아니, 남는 장사를 해야 나도 먹고 살지.
돈 많아서 되겠죠 뭐.
자원봉사 한다고 생각해야죠.
네.
많이들 이용하세요.
이벤트 화이팅!
나중에 천 원에 팔았다고 댓글 좀 차직서나 쓰지 않을까 걱정됩니다.
정말요? 저 되게 대화 형식이 없는데?
근데 만우절인데 무슨 내용 얘기하는 거야?
그러니까요. 이게 아이리버 헤드폰을 천 원에 팔아요. 그래서
이런 이벤트가 애들한테서 올라올 줄 알았으면 저도 몰래 좀 사두는 건데 저를 안 고치고 갔네요. 애들 한번 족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이, 신난다. <laughs>